이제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사 장 사십육 절로 오십사 절 말씀까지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일곱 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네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아멘. 어, 오래전 마닐라에서 바기오로 올라오는 빰빵가 지역의 그 태풍으로 인해서 도로가 침수되고 바기오 방향으로 가는 그런 모든 차들을 우회시킨 적이 있습니다. 차 안에 저는 현지 목회자와 같이 타고 있어서 생소한 길이었지만은 그 목회자의 그 안내에 따라서 낯선 길이고 또 비바람이 치는 태풍 부는 그 캄캄한 밤이었지만은 그 목회자의 교회까지는 무사히 갈 수 있었습니다. 자, 문제는 현지 목회자를 차에서 내려주고 이제 혼자 운전을 해서 이제 바기오로 와야 되는데 이정표도 없이 오직 자동차가 비추는 불빛만을 보면서 그 외진 농촌길을 돌고 돌아서 이제 바기오까지 온 적이 있습니다. 마르코스를 올라오는데 그때 이른 아침 햇살이 얼마나 고맙고 감사하던지 찬송을 부르고 올라온 적이 있었습니다.
아마 누가 제가 운전하면서 찬송 부르는 모습을 보면 아마 미쳤다고 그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때 마닐라에서 바기오까지 열세 시간을 운전하고 온 적을 결코 제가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의 경험을 다시 잠깐 더 나누면, 차를 빰빵가에서 이제 우회시킬 때만 해도 바기오 이정표가 있었거든요. 근데 조금 가다 보니까 이정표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지 목회자가 차 안에 있었으니까 그 목회자의 안내를 따라서 운전을 했지만, 그 목회자가 내리고 난 다음 그 태풍이 이는 앞이 잘 시야도 잘 볼 수 없는 그 세찬 비가 내리는 그 캄캄한 곳, 그 낯선 곳에서 참 운전하기가 매우 힘들었었습니다. 표지판이라도 있으면 보고 오겠는데 표지판도 없습니다. 뭔가 좀 내가 가는 길이 맞는지 사인이 있어야 그 사인을 보고 내가 이게 지금 가는 길이 맞는지 틀리는지를 알 수 있을 텐데, 하여튼 그 시골길을 내가 돌고 돌아서 얼마나 돌았는지 알 수가 없을 정도였습니다. 만약에 그 길을 잘 아는 사람이 차 안에 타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아니면 요즘처럼 우리가 볼 수 있는 내비게이션을 갖고 있다든지, 또는 갈림길마다 내가 가고자 하는 그 바기오 방향의 표지판이 있든지 했다면 그 여행길이 피곤은 했어도 좀 즐겁지 않았을까. 장시간 운전과 악천후, 그리고 어디가 어딘지 도대체 알 수 없는 그런 답답한 상황을 한참을 지나서 드디어 바기, 바기오 표지판이 보였을 때 얼마나 반갑던지, 그 표지판을 따라 바기오로 올라오는 그 메인 도로에 진입을 하게 되었고, 태풍 속에서 밤을 꼬박 새우는 그런 운전하며 오는 강행군이었지만은 그래도 그 끝부분의 표지판 덕분에 무사히 바기오에 올라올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선택과 결정을 해야 할 때가 참 많죠. 정말 중요한 때입니다. 바로 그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선택하고 결정을 하시나요? 인생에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선택의 갈림길에서 오늘 우리가 가야 할 안전한 길이 있으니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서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모든 것은 우리들이 선택하고 결정하는 일에 있어서, 특별히 바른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표적이 되십니다. 우리는 지난 주일 가나의 혼인잔치에 초청을 받아서 참석하신 예수님을 통하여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살펴보았었습니다.
예수님은 혼인잔치와 같은 인간의 잔치를 함께 기뻐하시며 즐거워하시는 분이시다. 물론 장례식과 같은 큰 슬픔을 당할 때에도 위로하시는 분이시죠. 또 예수님은 죄에 빠진 인간의 구원과 영생을 주시기 위하여서 오셨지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때와 섭리를 바라보면서 인내하는 믿음으로 반응을 해야 되는 것이죠. 또 우리들은 어떤 문제 앞에서 이 문제가 해결되기만을, 목적만을 성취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지만은 우리 주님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와 사귀기를 원하신다. 교제하기를 원하신다. 어떤 사건에 직면하여서 정신을 차릴 수 없는 상황에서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 안에서 기도로, 마음과 뜻을 다하여 드리는 그런 예배로 주님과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깊은 교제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이 깨달음은 우리를 바른 영생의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지나간 후에 아, 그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라고 뒤늦게 고백하기보다는 비록 어렵고 힘든 순간순간이지만은 시시때때로 주님과 교제하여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그리고 믿음으로 그 순간순간을 이겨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거의 죽어가는 그 아들의 병을 고치는 예수님의 이 표적을 통하여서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방문하셨다가 다시 고향인 갈릴리 이 지역에 방문을 하십니다. 갈릴리 가나를 방문하시게 되었습니다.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던 곳이죠. 그런데 그곳에서 약 삼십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가버나움이라는 곳에서 왕실 관리의 한 사람이, 왕의 신하 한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이유는 지금 죽어가는 그 아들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입니다. 아들이 어떤 병인지는 알 수가 없지만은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보면 고열로 인하여서 거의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죽어가고 있는 이 아들을 바라보는 아버지의 심정이 어떠했겠습니까? 얼마나 애가 탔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예루살렘에서 가나로 다시 오셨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이 왕의 신하는 곧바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하여 이 가나로 출발합니다. 아들이 지금 병이 들어서 죽어가는데 그 아들을 지금 이렇게 뉘어놓고 먼 곳에 있는 그 예수님을 만나려고 하는 것이 어찌 보면 좀 무모한 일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지금 죽어가고 있는 아들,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 아들 옆에 좀 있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의 이 신하가 이런 상황에서 결단했던 것은 지금 당장 예수님을 만나러 갈 것을 결단한 겁니다.
지금 예수 앞에 그래서 지금 간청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먼 길을 달려와서 예수님에게 간청했던 것은 예수님에게는 병을 고치는 능력이 있는 분임을 들었기 때문이에요. 왕의 신하의 그래서 기대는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지금 당장 나의 간청을 듣고 이곳 가나에서 가버나움으로 오셔서 아들에게 안수하여 고쳐주심으로 다른 지역에서도 병든 자를 고쳐주셨던 것처럼 나에게도 이 아들을 고쳐달라고 하는 그런 간청입니다. 오늘 본문 사십칠 절에 있는 그런 말씀이죠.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뭐라고 합니까? 내려오셔서. 그러니까 항상 이스라엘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하는 그런 모든 거리 개념이기 때문에 내려오셔서 이 가나에서 예루살렘, 가버나움으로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왜냐하면 그가 거의 죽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는 이 왕의 신하의 말을 듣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은 도대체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를 아니하는구나라고 말씀을 하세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는 이 왕의 신하에 대해서 질책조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예수님이 어떤 기적을 행한 후에만 그 기적을 보고 믿으려고 했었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본문에 있는 앞에 내용에도 읽지는 않았지만 예수님께서 고향을 방문하실 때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반겼습니다. 근데 예수님도 친히 말씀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그런데 갈릴리 사람들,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의 방문을 반긴 것입니다. 근데 그 예수님을 반긴 그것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행하신 일들을 보고 감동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장차 예수님을 통하여 무슨 일을 하려고 하시는지 정말로 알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기적을 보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한 것은 뭐냐면 우리 고향에서도 그와 같은 기적을 행할 것을 기대했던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동, 이 고향에 있는 사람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뭐냐? 갈릴리 사람들처럼 그렇게 기대하는 것을 기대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오직 기적만을 보려고 하여서 기적을 믿으려고 하였는데 이 감정주의로 말미암아서 구원의 복음에 대한 그들의 그 마음의 문이 닫혀 있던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바로 그들의 마음인 거예요. 복음에 대해서 마음이 열려지기를 원하는데 그들은 이 마음을 열지 않고 그냥 표적만을 보려고 했던 거예요.
바로 이때 왕의 신하가 예수 앞에 나와서 병으로 죽어가는 아들을 고치기 위해 가버나움으로 내려오셔서 즉각적으로 고쳐주시기를 원하신 거죠. 왕의 신하는 예수가 어떤 분인지를 들었고 이제 직접 예수 앞에 나와서 예수의 말씀을 이제 듣게 됩니다. 이 순간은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에요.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사람들로부터 들었어요. 그래서 그 들은 내용을 가지고 그래도 조금이나마 믿음이 생겨서 예수님 앞에 직접 나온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직접 예수님으로부터 말씀을 듣는 순간이에요. 얼마나 중요한 순간이겠습니까? 그렇잖아요. 너무 중요한 순간이에요. 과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이거예요. 근데 이 왕의 신하의 기대처럼 그래? 내가 직접 내려가자. 빨리 가자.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라니까요. 너희들은 도대체 표적과 기사를 보지 않으면 믿지 않으려고 하는구나라고 질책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잘 새겨들어야 된다는 거죠. 왕의 신하는 예수님에 대해서 듣기는 들었지만 그의 예수님에 대한 믿음은 한계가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버나움으로 내려오셔야만 된다라고 하는 그 믿음인 거죠. 내 아들이 지금 이곳 가버나움에서 병이 들어서 죽게 되었는데 예수님이 이곳 가버나움에 직접 오셔서 직접 손으로 만져주시고 안수하여 주시고 기도하여 주셔야만 죽어가는 이 아들이 나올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인 거예요. 이 믿음은 한계가 있는 믿음이잖아요. 이 믿음은 어떻게 변화가 돼야 되냐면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예수님이 이 믿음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신지를 들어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 왕의 신하의 이 믿음도 변화되는, 정말 복음에 대해서 마음이 열려질 수 있는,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정말 열려지기를 원하는 그 교훈을 가르치기 위해서 즉각적인 요구를 들어주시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왕의 신하는 굽히지 않습니다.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질책을 받았는데도 너희들은 도대체 표적을 보지 않으면 믿지 않으려고 하는구나 라고 하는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아버지 심정은 워낙 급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다시 간청을 하는 거예요. 급히니까 내 아이가 지금 죽기 전에 내려오시라고. 이때 예수님께서 왕의 신하에게 그를 시험하는 식으로 말씀을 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죽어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무엇을 기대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게 돼요. 예수님이 직접 육신의 몸을 이끌고 가지 않으셔도 말씀만으로도 역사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기를 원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어떤 시간이라든지 어떤 공간이라든지 이 거리를 초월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곳 바기오에서 한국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한국에 있는 분들이 그 먼 거리에 있는 이곳 바기오를 위해서 기도해도 될 수 있는 것은 그 기도를 들으신 우리 하나님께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서 역사하시는 분임을 믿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 왕의 신하는 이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까지 가는 믿음이 아직 없었던 거예요. 한계가 있는 믿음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왕의 신하에게 기대하는 바가 있었어요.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할 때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고 돌아가는 그 믿음을 기대를 하였는데, 우리는 이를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믿는 자들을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너가게 해 주시려고 오늘 우리들에게 이 말씀을 하여 주시는데, 오늘도 우리는 동일하게 이 믿음 위에 서기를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기대하고 계십니다. 왕의 신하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는 예수님이 지금 당장 가버나움으로 내려오셔서 아들의 병을 고쳐주시기를 원하였지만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듣고는 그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그렇죠. 주님께서는 다 죽어가는 아들의 병을 고쳐주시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영적으로 새 생명을 얻어야 할 그 아버지의 그 영혼도 중요하게 보신 거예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대한 순종을 통한 새 생명의 그 역사를 왕의 신하를 통하여서 우리 주님은 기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은 우리들에게 있어서 어떤 육체적인 필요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정말 사랑하는 자에게, 사랑하는 자에게 정말로 간구하고 기도하는 내용이 뭐냐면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기를 기도했어요.
우리는 먼저 범사가 잘 되면 그때 하나님을 잘 믿겠다라고 영혼에 대해서 그런 순서로 가죠. 형편이 좋아지면 내가 이제 주일을 성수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죠. 돈을 내가 많이 벌면 그때 가서 헌금을 하겠다고 하죠. 아닙니다, 여러분. 순서가 잘못된 겁니다. 그거는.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할 수 있는 자가 큰 것에서 충성할 수 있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형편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자가 큰 것에서도 충성할 수 있는 거예요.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물질을 구별해 헌금할 수 있는 자가 큰 돈이 생겼을 때도 그것에 대해서 주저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헌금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형편이 좋아지면 그때 하겠습니다. 그거는 변명이에요. 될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든지 순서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옷을 입어도 단추도 순서대로 해야 되잖아요. 급하다고 막 하면 안 되잖아요. 마지막엔 결국 다 풀어야 돼요. 다시. 복음서를 보세요. 신약 성경의 순서를 보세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그 다음에 뭡니까? 사도행전. 그 다음에 뭡니까? 로마서. 이 순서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뭡니까? 복음이죠. 예수예요. 예수. 예수가 먼저라는 거예요, 항상. 그 다음에 뭐예요? 사도행전. 교회잖아요. 예수가 없는 교회는 교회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로마서잖아요. 로마서. 로마서는 뭐예요? 독트린. 교리예요, 교리. 내가 복음을 믿고 교회를 세우고 이 교회가 건강하고 바르게 자라기 위해서 정리한 거예요, 교리를. 이 순서가 참 중요한 거거든요. 예수, 교회, 교리. 사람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우리들이 잘 살고 잘 먹고 하는 것에 우리가 정말 관심이 많지만, 그래서 정말 운동도 하고 좋은 것은 어디라도 거리도 먼 거리 마다하지 않고 가서 사 먹고 하지만은 성경의 관심은 먼저 영혼에 있다는 거예요. 영혼이 잘 되고 그리고 범사가 잘 되기를 강권한, 이것이 성경의 순서예요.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강건한 삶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죽어가는 아들의 병을 고치기 위해 예수를 찾아온 그 왕의 신하에게 먼저 믿음을 요구하신 거예요. 새로운 생명은 그래서 믿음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왕의 신하는 놀랍게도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갔어요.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만나기 전만 해도 예수님을 정말 어떻게든지 모시고 가버나움에 가려고 그랬거든요. 생각은 그거예요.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그냥 예수님은 가보, 그 가나에 계시고 혼자 내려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혼자 내려갔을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믿고 가는 믿음으로 내려간 거예요. 올 때하고 갈 때하고 믿음이 달라요. 예수님이 기대하는 믿음으로 내려간 거예요.
그 왕의 신하는 단순한 기적 이상의 그 무엇을 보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의 기대가 있었음에 틀림이 없죠. 그러니까 내려간 거죠. 그는 예수님의 말씀 속에 능력과 권세가 있음을 알았음이 틀림이 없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의 믿음은 하나님이 심으신 거죠. 그 왕의 신하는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인정하고 그의 말씀에 자신을 맡긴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께서 그로 하여금 믿음의 복종을 할 수 있도록 강권적으로 역사하셨던 거예요. 구약은 율법 아래서만 복종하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신약은 오늘날은 아니거든요. 율법을 온전케 하시는 그 복음 아래서의 순종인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의 믿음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의 순종인 거예요. 믿음 안에서의 복종인 거죠. 그러므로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참 믿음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말씀했어요. 왕의 신하는 비록 증거는 볼 수 없었지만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자기 집에 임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은 겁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 증거가 항상 그리고 즉시 나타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굳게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왕의 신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자기 집으로 내려가는 길에 종들을 만나게 되는데 아들이 살아 있다는 소식을 전해 듣게 됩니다. 그래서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어보니까 예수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라고 말씀하신 시간과 정확하게 일치를 하는 거예요. 그 죽어가던 아이가 낫게 되었으니 그 집안 모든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었겠어요. 그러나 더욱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뭡니까? 그 가족들이 일어난 기적을 보았을 뿐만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도 믿었다는 거예요. 이 가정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가 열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열린 거죠. 예수님의 기대가 열린 겁니다. 이제 이 갈릴리 지역에 온 가족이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은혜를 믿게 되었어요. 이 갈릴리 왕의 신하 헤롯 왕이거든요. 헤롯 왕 때에 신하 가족이 믿음으로써 한 사람이 아니라 온 가족이 다 믿은 건 처음 일어난 일이에요.
한 영혼이 구원 얻는 것이 천하보다 더 귀하다고 그랬는데 이 표적으로 말미암아 온 가족이 다 믿게 되었어요. 지난번 가나의 혼인잔치에서도 결론이 뭐였습니까? 믿게 되었더라. 제자들이. 이제 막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믿게 되었더라 그랬잖아요. Believe 한 거거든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있는 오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believe 한 거예요. 다 믿게 되어진 거예요. 하나님의 선물이 온 집안에 내려가 임한 거죠. 이렇게 해서 영적으로 참으로 메말랐던 그 갈릴리 그 지역에 복음의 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이를 보고 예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표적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가리키는 것은 분명합니다. 예수님은 모든 육체적인 질병과 영적인 그런 죄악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도록 권능을 가지고 임하신 전능자이시고 구세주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아무리 심각한 위기가 죄악 가운데 처한다 할지라도 주님의 손, 도움의 그 손길을 간구하고 주님의 말씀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이것을 잊지 마십시다. 사실 문제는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만한 능력을 갖고 계시지 않거나 우리의 간구를 외면하는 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의 능력을 확신하지 못하거나 주 도움의 손길을 주님께 간구하지 않는 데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이 표적을 통하여 온 집안이 다 예수를 믿게 되어진 것을 보면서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서도 이제 더 이상 표적을 보지 못한다 할지라도 주저치 말고 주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신뢰함으로 삶의 우리의 모든 영역에서 승리할 수 있는 믿음으로 주님의 기대에 부응하고 주님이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육적인 필요와 영적인 필요를 아시고 채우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직면하는 모든 문제의 해결만을 구할 것이 아니라 문제 배후에 있는 주님의 기대를 믿음으로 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 삶에 믿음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